안녕! 오늘은 남편이 우리 바다랑 1박 2일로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한테 1박 2일이라는 자유시간이 생겨서 무엇을 하며 보낼까 하다가 혼자 여행을 저도 한번 가보면 어떨까 해서 이번 여행 컨텐츠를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바다맘과 함께하는 1박 2일 묵호 혼여행 고고고!
4시간 정도 운전을 해서 묵호에 잘 도착했어요. 네, 호텔 주차장에다가 주차를 하고 묵호에서 자유롭게 뚜벅이로 걸어다니면서 먹고 싶은 것도 마음껏 먹으면서 뚜벅뚜벅 열심히 걸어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처럼 걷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걸어서 웬만한 곳은 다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물회를 먹으러 저와 함께 가보시죠. 고고고! 짜잔! 제가 오늘 묵호에서 첫 끼를 먹을 장소입니다.
밥을 맛있게 먹고 이제 산책도 하고 디저트도 먹을 겸 논골담길을 가려고 나왔습니다.
출출할 때 이 논골담길을 오르면 약간 기분이 나빠질 것 같고 꼭 끼니를 챙겨 드신 다음에 소화를 시켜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좋은 경치를 보면서 소화를 시켜야겠다 생각하는 코스로 완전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 등탑을 올라가 볼 수 있어서 별거 없이 내려가시는 것 같아요. 저도 실망하고 내려갑니다. 밖에서 보는 풍경이 훨씬 아름다워요. 느린 우체통이 있는 것 같아서 저도 한번 적어보려고요. 말차를 마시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기대가 돼요.
미유키 말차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앉을 자리도 없었고, 이 미유키
가게 옆이 바로 어달 해변이거든요. 어달 해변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가 엄청 유명해요. 엄청 예쁘죠? 예쁜 이런 조경이 엄청 예쁜 해변인데 <laughs> 그래서 저는 말차랑 티라미수 포장해가지고 여기 철퍼덕 앉았어요. 그냥 등대 바닥이거든요. 그냥 철퍼덕 앉았어. 철퍼덕 앉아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오히려 좋아. 엄청 맛있겠죠? 예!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 와우! 와, 완전 맛있어. And 시그니처 말차 티라미수. 맛있겠죠? 엄청 맛있을 것 같아. 진짜 맛있네.
점점 해가 지고 어두워지면서 마을에 전등이 하나둘씩 켜지고 되게 귀엽고 아기자기한 마을의 모습으로 변하고 있어요. 왠지 이 장면과 이 소리가 이번 여행에서 가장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여기 묵호 문어 닭강정을 사갈 거예요. 문어 닭강정을 겟 하였습니다.
짜잔! 드디어 숙소 도착했습니다. 논골담길에서 걸어서 20분 정도 거리에 있는 호텔 여기 어때 묵호점을 제가 예약을 하게 되었는데 생각보다 저는 걷는 것을 좋아해서 그런지 거리감이 있다고 느껴지지도 않았고 숙소 컨디션도 좋아서 숙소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다시 켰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입구입니다. 일단 저는 여자 혼자 여행하는 숙소로 안성맞춤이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요. 들어오면은 화장실이 엄청 넓죠? <laughs> 엄청 넓은 화장실이 있습니다. 넓고 깨끗한 화장실이 이렇게 있어서 저도 좀 놀랐어요. 굉장히 넓거든요. <laughs> 샴푸, 바디워시, 컨디션, 비누도 왕창 큰 게 있네요. 나오면 짜잔, 작은 테이블, 간단한 화장대 코너, 고데기랑 각종 빗들이랑 <laughs> 이런 것들 되게 있을 것들이 아주 있어요. 저 고데기 없을 줄 알고 갖고 왔는데 저처럼 앞머리 있으신 분들 고데기도 있어서 아주 센스 있다 생각했고, 수건도 넉넉하게, 호텔 어메니티도 아무것도 안 챙겨와도 될 정도로 다 있어요. 그래서 <laughs> 아주 귀엽네요. 어메니티도 빵빵하게 있고요. 그리고 작은 냉장고가 있는데 시원하지가 않아요. 제가 이거를 작동을 잘 할 줄 모르는 건지 모르겠지만 작동이 되지를 않아요. 가을과 겨울 사이라서 저는 불편한 게 없을 것 같은데 좀 시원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소 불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전기장판이 있다는 후기를 봤는데 아주 저한테 딱이에요. 저처럼 추위를 못 이기는 사람들한테 이 전기장판 완전 신의 한 수입니다. 아마 잘 때 잘하고 잘 것 같아요. 침대 있고요. 널따란 창이 있어요. 그 호텔에 묵은 냄새가 나가지고 창문을 열으려고 했는데 방충망이 없어서 아쉽지만 못 열고 있습니다. 벌레가 들어오는 것보다는 차라리 냄새가 날 것 같아서 창문을 열지 못하는 하나의 이슈. 와! 오! 짜라란, 묵호 닭강정. 야, 컬러가 엄청 부드럽고 달콤한 닭강정 맛. 진짜 엄청 맛있어. 완전 강추. 논골담길 2차전 시작합니다.
드디어 캣! 둘째 날이라서 그런지 좀 첫째 날보다 생각보다 걷기가 쉽진 않았는데 그래도 막상 걸어서 와보니 엄청 좋아요. 세상에는 갈 곳이 많고 다양하니까 묵호를 다시 올 일이 이제 없을 것 같아서 최대한 많이 구석구석 걸어보고 최대한 많이 다녀보려고 노력했어요, 이번 여행은. 자동차로 이동하면 편하고 좋긴 한데 그만큼 그 지역을 자세하게 볼 수는 없으니까. 라운드어바웃 커피 힘들게 웨이팅해서 하평해변에서 앉아서 먹는데 그만한 가치가 있었다고 봅니다.